네, 안녕하세요. 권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장이 굉장히 좋았죠. 근데 제가 좀 여러 가지 좀 바쁜 일들이 있어서 지금 좀 늦게 밤에 좀 촬영을 조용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워낙 좋았죠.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나노신소재, 특히 에코프로비엠 대장주가 굉장히 좋았고요. 오늘 얘기할 거는 양극재, 오늘은 좀 너무 늦었기 때문에 오늘 전체 하루의 시황보다는 양극재, 음극재, CNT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최근의 기술의 흐름, 제가 어떤 식으로 다른 소재로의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는지 좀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ESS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짧게 밤이 늦었으니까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황 같은 경우는 에너지 솔루션이 워낙 제일 좋았고, 특별히 엔켐 요즘에 이렇게 좋네요. 전에 액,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대장주가 코스닥 1위가 5%나 올랐고요. 나노신소재, 대주전자재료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음극재 쪽이, 도전재, 음극재 쪽이 많이 올랐고, 원익피앤이도 이런 충전 관련 LG에서 진출한다는 얘기 때문에 관련 소재들이 많이 올랐고, 삼성 SDI가 최근 소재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항상 좀 재미가 있어서 한번 항상 해보면 이 형제 간의 관계지만, 에코프로비엠에 근데 제가 했을 때 이때 많이 올랐다가 쭉 2월, 1, 2월 많이 빠졌다가 다시 또 지금 거의 최상단 부근에, 최근래에 최상단 부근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엘앤에프의 상대적인 시총 비교를 보면은 80% 정도 수준으로 최근에 많이 엘앤에프가 상대적으로 올랐지만, 물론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약재들이 있었지만 최근에 많이 다시 확대를 하면서 에코프로비엠의 시총이 많이 확대가 되면서 80% 정도 수준으로 왔다. 이 부분은 항상 어느 정도 간격을 가지고 가고 있다. 거의 90% 정도 수준까지 왔었다가 또 70, 80% 정도 수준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은 참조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계속 지속되는 이익 업데이트, 제가 뒷부분에도 한번 얘기할 거지만 이익 업데이트가 되는 부분에 따라서 PER도 결정이 되고 이런 가치 시총도 좀씩은 변화될 수 있다. 다만 지금 최근에 컨센서스는 약간 80에서 80 정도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 70대, 80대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전체적인 장세도 굉장히 좋았죠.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고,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이, 삼성전자가 사실 2% 이상 오른 거, 2, 3% 오른 건 거의 근래에 본 적이 없는데, 어저께도 잠깐 삼성전자 얘기 드렸지만, 굉장히 장기적으로는 워낙 가치가 지금 가격이 싸니까, 장기적인, 항상 개미들은 이럴 때 잘 못 들어가죠. 장기적인 가치는 싸니까, 다만 이제 기회비용은 있는 건데, 가격은 매력적인 가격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오늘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전체장을 우리 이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예상 대비 빠른 공장 오픈 뉴스가 나왔어요. 사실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제일 싫다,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요인들, 외부적인 요인도 있었지만 이 요인도 분명히 호재로 작용했을 것이다. 이 캠포 공장과 캠포 N 공장이 있는데 여기서 화재가 난 곳은 여긴 거고, 그 옆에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옆에는 화재가 난 건 아니었었어요. 그런데 얘네들 이 문제니까 이 옆에도 뭔가 공정상이나 이런 프로세스상에서나 리스크가 있다라고 해서 이쪽은 당연히 가동이 안 됐던, 아예 셧다운 됐던 거고, 네, 셧다운 됐던 거고, 이 부분도 같이 닫았었죠. 그런데 이 부분은 저는 생각보다 오래 갈 거라고 생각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정부에서 이게 워낙 그 중대재해법인가요? 그런 것들도 있고, 이거 바로 이상 없다고 바로 오픈해주면 어떡해, 이런 이슈도 있을 것 같아서 오래 끌었었는데, 끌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이 뉴스가 나왔었죠. 그때 한 며칠, 일주일 전인가요? 5월 달에 오픈할 것이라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됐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오픈이 됐었죠. 이런 것들이 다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 첫 번째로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라고 또는 언제 오픈할지 몰랐었지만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오면서 불확실성이 좀 제거됐고, 또 예상치 대비보다 더 빨리 오픈하는 것을 뉴스가 나오면서 좀 더 이런 불확실성들이 두 번에 걸쳐서 해제됐다. 다만 이 부분은 하나 1톤 정도의 가치를 가진 공장 같은 경우는 아직 오픈을 하지는 못합니다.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좀 1년 정도는 걸릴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 예상 캐파에서는 물론 포항에서도 좀 하고 있긴 하지만 최대한 메이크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부분만 빼면은 이 부분 나머지는 약제는 해소됐다. 그래서 불공정거래 이슈도 어느 정도 이제 다 끝났고, 이 화재 이슈도 이 하나 빼고는 다 끝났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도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좀 이따 뒤에 뉴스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테슬라 주가가 진짜로 이 상하이만 아니면 상하이만 아니면은 진짜 날라갈 원래 4월이었는데 호재도 뭐 액면 분할도 있었고 공장 2개 오픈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 최고 실적 있었죠. 난리 날 건데 지금 굉장히 상하이 때문에 아쉬운 상황. 저는 뭐 나머지 매크로는 다 똑같다고 그렇게 신경 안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금리 같은 거는 일단은 당분간은 recession은 언젠가 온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조금 더 여유 기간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것들이 엘앤에프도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value chain의 역설이라고 해서 테슬라 value chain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런 테슬라가 좀 흔들리면서 엘앤에프도 조금 흔들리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단기간으로 봤을 때입니다. 다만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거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면 회복은 될 수밖에 없다. 물론 뭐 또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조금 흔들리긴 하지만 그게 뭐 어쨌든 펀더멘탈을 바꾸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엘앤에프랑 같이 움직이고 있다. 다만 이 상하이 약재가 해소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엘앤에프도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실리콘 음극재가 좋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히 조금씩밖에 언급을 안 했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언급을 드리면, 대주전자 재료하고 한솔케미칼 SKC가 하고 있죠. 싱글 실리콘 음극재는 이 부분은 특집으로 따로 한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CNT 첨가제가 있는데 나노 신소재도 이게 기술력이 높고 오늘 뭐 8% 이상 올랐고 거의 최고가 근처에 많이 왔더라고요. 나노 신소재가. 이거 보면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대주전자 재료가 지금 첫 상용화를 하고 있죠. 상용화를 해서 지금 타이칸 포르쉐 타이칸에 지금 적용이 돼서 쓰고 있고, 그런데 아무래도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그 함량을 거의 5% 정도 수준에 그치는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 본격적으로 뭔가 드라마틱하게 그 실리콘 음극재의 성능이 발현되려면 이 10%를 기준으로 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10%가 되기까지 누가 그것을 달성을 할 건지, 그 해자를 가져갈 것은 어느 업체일지는 아직은 사실 불분명합니다. 다만 또한 여기 이 대주전자재료와 한솔케미칼 SKC가 이 추진하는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이게 어느 업체가 먼저 달성을 할 수 있을지는 사실 좀 아직은 미지수지만, 첫 상용화는 대주전자재료를 먼저 했기 때문에 확률이 더 높다고 보는 분도 있고 안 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아직은 좀 미지의 영역이긴 합니다. 다만 제가 실리콘 음극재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이제 어느 정도 거리가 500km, 600km, 500km 정도 때까지 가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엘앤에프에서도 하이니켈 양극재 뭐 94, 97 막 이런 얘기까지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더 여지가 남아 있긴 하지만 뭐 중요도로 따지면은 600km 뭐 LFP까지도 지금 시장에서 채택되는 마당에 어느 정도 양극재는 기술적인 완성도는 물론 당연히 그 하이엔드 쪽 특히 지금 픽업 트럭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90kWh 정도까지의 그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하이니켈 양극재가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양극재 함량이 더 니켈 함량이 더 높은 양극재가 많이 하이엔드 쪽으로는 계속 쓰일 거지만 어느 정도는 뭐 기술적인 완성도 수준은 높다. 그렇죠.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가 더 각광을 받을 것이다. 이 양극재가 어느 정도 성숙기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보게 되면은 음극재가 각광을 받을 때가 올 것이다. 그게 실리콘 음극재인데 아무래도 그 10%에 도달을 하는 것들이 내년에 나올 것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 다음 모멘텀이 실리콘 음극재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도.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다만 그 전에 10%가 언제 될지를 모르니 이거는 당장적으로 CNT 첨가제라고 해서 나노신 소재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기술력이 굉장히 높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짧게 말씀드리면 이쪽의 단층 구조를 single layer graphene이라고 해서 이제 multi layer graphene이라고 해서는 양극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 단층을 이렇게 뭐 흑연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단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잘라내는 기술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하나 완전히 그 딱딱 사포듯이 그 칼로 베듯이 한 층으로 만드는 기술이 어려운데 이게 싱글 레이어인데 이거를 실리콘 음극재에 적용하는 도전재 기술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이 워낙 작은 입자인데 그것을 한 층으로 이렇게 발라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이것을 제일 잘하는 업체가 나노신 소재입니다. 실리콘 음극재에 적용하는 도전재. 이거를 좀 더 설명을 쉽게 드리면 지금 양극재 기술이 있고 음극재 기술이 있잖아요. 어느 정도 완성도가 있다 보니 여기에 더 첨가제를 넣어서 이것들의 그 전자 움직임을 더 활발하게 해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 효율을 더 좋게 한다고 하는 거죠. 양극재도 지금 효능이 좋은데 성능이 좋은데 여기다가 더 CNT 음극재, 양극재나 도전재 같은 것들을 넣으면 더 성능이 좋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래서 뭐 양극재 같은 경우보다는 실리콘 음극재의 CNT 쪽이 도전재가 더 적용이 더 용이하고 기술 발달의 여지가 더 크다. 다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로드맵은 당장은 뭐 이런 CNT 첨가제에 관심을 가졌다가 점차적으로 또 실리콘 음극재로 또 모멘텀이 넘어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장기적으로는 관심을 가지고 있고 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뭐 비중은 아직까지도 양극재는 뭐 매출 비중도 제일 높기 때문에 사실 항상 가져가야 되는 대장주라고 보는 섹터이기 때문에 가져가야 될 것이고요. 그래서 또 이거 뭐 간략히 제가 한번 이거는 특집으로 다룰 것이기 때문에 뭐 오늘은 이 정도만 얘기를 드리고요. 최근에 자동차 섹터의 재반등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1분기나 작년 4분기 같은 경우는 자동차 섹터가 안 되면서 같이 거의 최악의 실적으로 처음에 지금 배터리가 이렇게 잘 나가다가 작년에 4분기부터 꼬꾸라진 이유가 뭐 여러 가지 매크로가 이슈가 있었지만 결국은 숫자 이슈가 꺾인 거란 말이에요. 그게 자동차 이슈가 지금 워낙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재반등의 움직임이 있어요. 현대차도 지금 그렇고 미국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고, 저희 주요 업체인 유럽 업체들이 이렇게 지금 폭스바겐이나 포드, GM 이런 데들이 다시 스텔란티스, 특히 유럽 업체들, 미국 제외 GM, 포드는 좀 차치하고서라도 재반등의 움직임을 있어서 전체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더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차량용 반도체가 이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장이 안 돌아가는 이슈라기보다는 개별 차량에 대한 전기차가 워낙 그 차량용 반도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공급이 부족하다기보다는 수요가 더 훨씬 더 많이 늘어났다 해서 그게 지금 감당이 안 되는 그런 구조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도체 수급 이슈는 계속될 수 있지만 이전보다는 이 공급이 안 되는 부분은 좀 해결이 돼가고 있으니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렇게 되면은 전체 그 Q가 PQC 중에 Q 양적인 부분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전체 섹터가 같이 좋아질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뭐 ESS도 제가 이거는 또 얘기가 길어질 건데, 제가 그 배터리 3사 중에 제일 좋게 보는 데가 당연히 뭐 엔솔이 유명하겠지만 삼성 SDI가 ESS에서 세계 1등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전기차에 가려져 있지만 ES 시장은 계속 뭐 30% 이상씩 계속 고성장을 하고 있는 대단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시장이어서, 특히나 최근에 이런 여기서도 우측 상단에 뉴스도 가져왔지만 이런 ESS의 신장률이 지금 뭐 200%씩 가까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부분은 저희 뭐 전기, 물론 LFP 쪽에서도 굉장히 잘 한다고 장래적 여기는 크기와 상관없기 때문에 자동차 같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LFP가 더 비중을 높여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것도 뭐 걔네가 다 가져가는 건 아니죠. 워낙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 에너지 관리 BMS 시스템도 지금 굉장히 삼성 SDI에서 굉장히 또 오늘 뉴스도 나왔었고 이런 부분 다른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ESS 시장을 꼭 눈여겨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SDI value chain도 뭐 지금 오늘 3프로 방송을 제가 봤었는데 엔솔이 좋았던 원통형 전지로 수혜를 본 만큼 지금 삼성의 SDI value chain도 부각이 된다, 뭐 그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장기적으로는 ESS는 꼭 잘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요즘 SK이노베이션이 굉장히 주가적으로 20만원이면 완전히 최악의 상황이어서 사실 외면 더 받는 것 같아요. 원통형 전지도 하지도 않고 이런 배터리 주들로 편성되는 것도 아니고 삼성 SDI나 엔솔 같이 약간 사각지대에 있는 상황이어서 이 부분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는 한번 제가 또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소식 또 다른 것들 제가 계산해 놓은 것들도 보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오늘 늦었으니까 짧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지금 밤이 늦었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내일 또 방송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